로딩 되게 빠른데? 로딩이 되게 빠르다는 거는 이제 한국인들이 많다는 거고, 한국인이 많다는 거는 고인물이 많다는 거야. <laughs> 고인물이 많다는 거는 내가 망했다는 거고. 맵도 하필 또 이거 인성존 있는 맵이지. 살인마가 고통받는 방송 데바데. 없었고, 여기 터졌고, 나왔지? 뭐야 얘 썰려줬네? 감사합니다. 빛이 당신을 불태울 것입니다. 제가 무슨 고인물이죠. 저는 아직 플레이 시간 200시간밖에 안 됐는데? 나이스! 다행히 고인물들은 별로 없어요. <laughs> 별로 없는 것 같아요, 고인물. 고인물 있으면 다 피했겠지? 싹싹싹? 일로 왔거든요, 한 명. 스프린트 없지? 오케이. 한자 뺐고 다시 돌아가고. 저기 오지 한 명. 이게 안 썰려? 너무하네. 야, 이거 아니지. 여기 뒤에 숨어있지. 못 본 척 일로 가는 척 하다가 일로 가. <laughs> 아니, 저 진짜, 저 이제 뭐지, 플레이 시간이 이제 260시간 넘었거든요. 데바데는 이제 시간 기준이 좀 맛이 갔기 때문에, 시간 기준이 맛이 간 게임이기 때문에 고인물이야. 절대 아니에요. 아유, 판자를 공짜로 막 내려줘. 고맙게. 구했고.
내가 걸었던 애가 어디 갔지? 아, 확 풀었는데. 아까비. 이제 한 데바데 경우는 한 1000시간부터 아, 좀 했네 하는 것 같던데? 안 넘네. 이제 1000시간 안 넘으면 이제 아, 이제 게임 1000시간 넘은 뒤부터 이제 아, 게임 좀 하셨네. <laughs> 데바데 열심히 하셨네. 넘었고. 내리나? 오케이. 오른쪽으로 갔어. 나이스! 썰었고. 걸었던 애를 못 걸어서 좀 아쉽긴 한데 이거는 뭐 아오지 걸면 셋. 칼찌 드랍. 칼찌 없고 걸고 두 명 저기 있고 한 명 저기 있고. 오케이, 저거 돌렸고 한 명 구하러 갔을 거예요. 아, 죽었네? 죽었으면 다시 잡으러 가야지. 오케이. 나이스! 칼찌 드랍. 오케이. 오케이. 이거는 잡았어. 안 부수고 오는 게 좋은 선택이었어. 압박 치면서 내릴 거거든? 안으로 들어갈 거거든? 헤헤헤헤. 팍! 팍, 팍, 팍. 이야. 이응. 이응.
저쪽으로 갔는데 오른쪽으로 갔고 한 명은 안 보였으니까 분명히 주변에 있다는 소린데 얘는 어디에 있을까? 애들이 한 방인 줄 알고 지금 토템 다 부수고 있거든요? 가는 척 했다가 또 와요. 어? 그럼 구하러 안 갔네? 안 구해? 그럼 저기 있는 애 잡으러 가요. 일로 왔거든요? 여기 발자국 있었는데 이거 내리는 소리 들렸지? 이거 나이스! 끼익 하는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캐빈에서 들어가면 수리하고 있고, 수리래 치료하고 있고 다친 애 잡아요. 내릴 거거든요. 아, 알면서 박아? 인성도 안 뚫려 있어요. 괜찮아요. 아, 나 이쪽에 뚫려 있네. 오른쪽으로 갔고 일로 있고. 아니, 알면서 자꾸 박아. 난 바본가? 넘었고. 일로와. 뭐 없어요 여기 환자. 나이스. 얘 걸고 위치가 확인되면 좋을 텐데. 이거를 돌리고 있었나? 저쪽에 있지? 나이스. 제가 확인 못했고. 여기 어디 있는데? 어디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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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여기 숨었니? 안 숨었는데? 아, 개구로 나갔다. 아, 아까워라.